단 백이십 분이었다. 한때 아시아의 자부심이라 불리던 견고한 믿음이 이십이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수치로 증발해버리는 데 걸린 시간은 그토록 짧았다. 그것은 마치 잘 짜여진 각본처럼 혹은 정밀하게 계산된 폭파 작업처럼 순식간에 일어났다. 상하이 선물 거래소의 차트가 구십 달러에서 칠십삼 달러로 수직 낙하하던 그 순간 전 세계의 귀금속 투자자들은 숨을 죽인 채 화면을 응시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은 단순한 시장의 변동이 아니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방아쇠를 당긴 금융 역사상 가장 폭력적이고 가장 치밀하게 계산된 가격 파괴 현장이었다. 서구 시장의 현물 가격이 칠십오 달러에 머무르고 서구 선물 가격이 칠십육 달러를 가리킬 때 상하이의 현물은 여전히 팔십육 달러, 상하이 선물은 구십 달러를 유지하고 있었다. 폭락의 한가운데서도 중국 시장에는 여전히 십 달러의 프리미엄이 존재했다는 사실은 이 사건이 얼마나 기이하고 모순적인지를 증명한다. 금 가격이 사천팔백이십일 달러를 기록하며 상대적으로 평온한 흐름을 보이는 동안 은 시장에서만 유독 피비린내 나는 학살이 자행된 것이다. 이 거대한 붕괴 앞에서 우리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다. 무엇이 이토록 잔인하게 가치를 깎아내렸는가? 도대체 어떤 세력이 어떤 목적으로 이토록 거대한 자본을 움직여 하룻밤 사이에 시장의 판도를 뒤집어 놓았는가? 이야기는 차가운 숫자들로부터 시작되지만 그 끝은 결국 인간의 탐욕과 잃어버린 신뢰에 닿아 있다. 구십 달러라는 가격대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지켜내고자 했던 심리적 마지노선이자 기술적 분석가들이 수일 동안 경고해왔던 강력한 저항선이었다. 우리는 이미 수차례 그 벽을 두드렸고 수차례 거절당했다. 일일 종가가 구십 달러 위에서 마감되지 못했다는 사실은 그 지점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압력이 존재하고 있음을 암시했다. 세 번이나 몸통이 그 레벨 아래에서 마감되었다는 것은 저항이 축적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였다. 기술적 지표를 추적하고 거시경제와 미시경제를 동시에 관찰하는 이들에게 이번 폭락은 전혀 예상치 못한 재앙이 아니었다. 오히려 데이터는 이미 붕괴의 전조를 비명처럼 쏟아내고 있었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 경고를 듣지 못했고 결국 그 대가는 참혹했다. 이것은 시장이 아니라 전쟁터였다. 폴러들이 요행을 바라는 동안 냉철한 분석가들은 검증된 데이터와 기초 체력을 바탕으로 다가올 폭풍을 대비하고 있었다. 사후 약방문처럼 사건이 터지고 나서야 은행 위기설이나 넷플릭스 드라마 수준의 시나리오를 만들어내며 현상을 설명하려는 시도들이 넘쳐나겠지만 진실은 실시간으로 흐르는 데이터 속에 이미 숨겨져 있었다. 구십 달러에서 칠십삼 달러로의 이십이 퍼센트 급락을 촉발한 방아쇠는 무엇이었을까? 그 사건의 연쇄작용을 되짚어보는 과정은 단순히 과거를 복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금융 시스템의 균열을 들여다보는 일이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매우 흥미롭고도 두려운 모순을 마주하게 된다. 바로 종이 위에서 거래되는 은과 실제로 존재하는 은 사이의 괴리다. 사건이 발생하기 직전 화요일 하루 동안 코멕스 창고에서는 삼백만 온스의 은이 사라졌다. 이것은 오타가 아니다. 삼백만 온스다. 아사히 금고에서 약 이백만 온스가 인출되었고 에이치에스비씨에서 구십만 온스 이상이 빠져나갔다. 제이피모건 창고에서도 이십팔만 이천 온스가 사라졌다. 이백오십만 온스가 루미스 등록 재고로 조정되었고 전체 코멕스 은 재고량은 사억억 온스 밑으로 떨어졌다. 우리는 수년 동안 하루 만에 이렇게 많은 실물 자산이 시스템 밖으로 유출되는 것을 목격한 적이 없다. 이것은 명백한 신호였다. 실물 금속이 시스템을 떠나고 있다는 것, 즉 누군가가 종이 쪼가리가 아닌 진짜 금속을 손에 쥐기 위해 필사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였다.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논리를 거스르는 모순이 발생한다. 실물 시장에서는 물건이 없어서 아우성인데 선물 시장에서는 가격이 폭락하는 기현상이 벌어진 것이다. 삼백만 온스가 코멕스에서 인출되는 동안 이월 첫 사일 동안에만 육백 개 이상의 은 선물 계약에 대한 실물 인도 통지서가 발행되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계약이 실물 인도를 수락했다는 점이다. 나흘 동안 삼천오백 계약 이상, 즉 천칠백오십만 온스에 달하는 물량이 실물로 교환되었다. 통상적으로 선물 계약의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만이 실물 결제로 이어지는 관례를 생각할 때 현재의 백 퍼센트 실물 결제율은 비정상을 넘어선 비상사태다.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종이 은으로 지을 수는 없다. 미사일을 종이 계약서로 제조할 수도 없다. 세상은 지금 당장 손에 쏠 수 있는 진짜 금속을 절실히 원하고 있다. 그러나 상하이 선물 거래소에서 벌어진 일은 이러한 실물 수요와는 정반대의 방향으로 질주했다. 이것은 아시아 원자재 시장 역사상 가장 믿기 힘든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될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물은 선물 계약 하나에서만 단일 오전 세션 동안 백사십사만 계약이 거래되었다. 이를 종이 은의 무게로 환산하면 육억 칠천사백만 온스에 해당한다. 그날 아침 모든 계약을 합치면 무려 십삼억 사천만 온스가 거래되었다. 전 세계 연간은 광산 생산량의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물량이 단 하나의 오전 세션에서 거래된 것이다. 이 수치가 의미하는 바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다.
이것은 개미 투자자들의 공포에 의한 투매가 아니었다. 이것은 중국은 시장을 의도적으로 붕괴시키기 위해 설계된 잔혹하고 체계적인 공매도 공격이었다. 실물은 부족한데 종이 위에서는 십삼억 온스가 넘는 은이 쏟아져 나왔다. 존재하지 않는 은을 팔아 가격을 떨어뜨리는 행위. 이것이야말로 현대 금융 시스템이 가진 가장 어두운 그림자다. 그러나 그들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이 있다. 가격은 여전히 코멕스와 런던 금시장 연합회 가격 대비 상당한 프리미엄을 유지했다. 은은 여전히 backwardation 상태, 즉 현물 가격이 선물 가격보다 높은 기현상을 유지했다. 종이 위에서의 조작 게임이 펀더멘털, 즉 기초 여건을 전혀 바꾸지 못했다는 뜻이다. 그리고 우리는 위험관리 전문가들조차 낯설어하는 시장의 괴리 신호를 목격하게 된다. 현물 가격은 구 달러 하락했지만 런던 현물 시장은 코멕스 대비 backwardation으로 진입했다. 물리적 교환을 의미하는 이에프피는 다른 곳에서 레버리지가 청산되는 와중에도 런던 시장의 긴축을 신호하고 있다. 지역 간의 격차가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이다. 현재 런던은 최고의 매수 호가를 부르고 있다. 중국과 미국은 공격적으로 부채를 줄이는 deleveraging을 진행 중이다. 이것이 말해주는 것은 무엇인가? 전 세계적으로 광범위한 deleveraging 사이클이 진행되면서 선물은 매도되고 있지만 실물 금속은 누군가에 의해 흡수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미국과 중국을 떠나는 금속은 주로 투기적인 매도 물량이지만 런던으로 흘러드는 흐름은 실물 수요로 보인다. 이러한 불균형이 현재의 스프레드 동작을 설명한다. 물론 이것이 당장 가격 반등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 점을 명확히 해야 한다. 이것은 레버리지, 즉 빚으로 구동되는 시스템이 겪고 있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반영한다. 기저에 깔린 역학 관계는 신케인즈주의적 금융화 시장 구조의 붕괴와 현물 시장의 기초 여건으로의 회귀를 보여준다. 보이지 않는 손은 더 이상 자유롭게 작동하지 않는다. 그 자리를 대신한 것은 눈에 보이는 국가의 개입, 지역 정책, 세금, 가격 하한제, 그리고 정부의 간섭이다. 이것들은 더 이상 이론상의 이야기가 아니다. 상하이 선물 거래소는 월요일부터 귀금속에 대한 새로운 증거금 요건을 발표했다. 은 선물의 일일 가격 제한폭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조정되었고 헤지 포지션에 대한 증거금 요건은 이십일 퍼센트까지, 일반 포지션은 이십이 퍼센트까지 인상되었다. 시스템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나사를 조이고 있는 것이다. 이제 이 상황이 얼마나 흥미롭고 위험한지 점들을 연결해 볼 차례다. 상상해보라.
당신이 칠십 달러의 은을 공매도했다고 가정하자. 그런데 갑자기 정부가 팔십 달러로 가격 하한선을 설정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는가? 당신은 시장의 변동성 때문이 아니라 정책 때문에 순식간에 물밑으로 가라앉게 된다. 후퇴는 없다. 손실을 만회할 기회도 주어지지 않는다. 팔십 달러 아래에서의 거래는 더 이상 허용되지 않기 때문이다. 당신의 손실은 확정된다. 온스당 십 달러, 코멕스 계약 하나당 오만 달러의 손실이 고정되는 것이다. 증거금은 인상되고 유동성은 사라지며 당신은 마진콜을 받거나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된다. 그리고 종이 쇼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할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다. 만약 실물 은이 부족하고 인도가 요구된다면 당신의 종이 쇼트 포지션은 실물 인도 의무로 변하게 된다. 금속이 없다면 당신은 어떤 가격을 지불해서라도 금속을 구하거나 막대한 위약금을 물고 현금으로 정산해야 한다. 이것은 일반적인 숏 스퀴즈가 아니다. 이것은 국가가 지원하는 가격 재산정이다. 가격 하한선은 공매도 세력을 보호하지 않는다. 그것은 그들을 제거한다. 종이를 공매도할 수는 있어도 바닥을 공매도할 수는 없는 법이다. 바닥이 설정되는 순간 과거의 은 시장은 끝난다. 물론 그 바닥이 팔십 달러 아래로 설정될 수도 있다. 하지만 너무 낮게 설정되면 금속은 시장에서 자취를 감출 것이다. 광산업체는 투자를 멈추고 제련소는 가동을 늦추며 실물 공급은 말라버릴 것이다. 그러면 국가는 조용히 바닥 가격을 올리거나 직접 금속을 매입하거나 그 차이를 보조금으로 메워야 한다. 다시 말해, 낮은 가격, 하한선은 현실을 지연시킬 뿐이다. 진짜 바닥은 숫자가 아니다. 은이 더 이상 팔리지 않는 지점이 바로 진짜 바닥이다. 텔레비전 뉴스 앵커들이 은 투자자들을 조롱하는 동안 정작 중요한 사실은 간과되고 있다. 은이 한때 백이십 달러 위에서 거래되다가 지금 칠십구 달러로 떨어졌다고 비웃지만 은 투자자들은 지난 일 년 동안 여전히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고 있다. 반면 비트코인은 지난 일 년 동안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고 선거 이후 얻은 모든 상승분을 반납하며 고점보다 훨씬 낮은 곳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그 누구도 비트코인 보유자들을 같은 에너지로 조롱하지 않는다. 이 불균형한 시선 자체가 시장의 왜곡을 보여주는 또 다른 증거다. 그러나 우리는 균형을 잡아야 하기에 저항 요인과 약세 요인을 정면으로 다루어야 한다. 지금 진행 중인 디레버리징은 현실이다. 투기적 포지션은 청산되고 있으며 마진콜은 약한 손들을 시장 밖으로 강제로 밀어내고 있다. 경험 많은 트레이더들에게조차 낯선 환경이 펼쳐지고 있다.
시장은 상충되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이는 사건들이 단계적으로 전개되고 있기 때문이다. 명확성은 deleveraging이 그 과정을 다하고 먼지가 가라앉은 후에야 비로소 찾아올 것이다. 만약 일봉 캔들이 칠십삼, 칠십사 달러 아래에서 마감된다면 이것은 예측이 아니라 기술적인 레벨로서 칠십 달러 혹은 그 이하까지도 볼 수 있는 현실적인 하락 시나리오가 단기적으로 존재한다. 하지만 이것이 구조적 적자를 바꾸지는 못한다. 이것이 코멕스 계약의 백 퍼센트가 실물로 결제되고 있다는 사실을 바꾸지는 못한다. 하루 만에 삼백만 온스가 고갈되었다는 사실도, 상하이가 폭락 속에서도 십 달러의 프리미엄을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도 변하지 않는다. 런던 금시장 연합회의 벤치마크 스냅샷이 찍혔고 중국의 공매도 세력은 이제 그들의 포지션에 갇혔을 가능성이 높다. 제이피모건은 아마도 바닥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공매도를 청산했을 것이고 실물에 대한 수요는 가속화되고 있다. 와이오밍 주는 실물 금을 매입하기 시작했고 제이피모건 대신 개인 금고를 선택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니라 공식적인 사실이다. 기관들은 전통적인 포트폴리오 구성, 즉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의 전략이 이 시대에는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깨닫고 있다. 이천이십 년 이후 미국 십 년 만기 채권은 오십 퍼센트 하락했다. 반면 금은 세 배 올랐다. 현재 미국 포트폴리오 내 금 보유량은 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 만약 채권에 할당된 사십 퍼센트 중 일부라도 금으로 이동한다면 가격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보라. 그리고 은은 금과 함께 움직이지만 그 위에 산업적 수요라는 층이 하나 더 얹혀 있다. 유비에스는 이천이십육 년에 금과 은 모두 더 높게 움직일 수 있다고 믿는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세속적인 강세장에서의 이러한 격렬한 후퇴는 대개 끝이 아니라 다음 상승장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다. 기관들의 확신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러한 습격으로 만들어진 인위적으로 낮은 가격은 은의 주요 강세장을 위한 조건을 형성하고 있다. 왜냐하면 공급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낮은 가격은 더 많은 실물 수요를 창출하기 때문이다. 제이피모건은 과거 귀금속 시장을 조작한 혐의로 거의 십억 달러에 달하는 벌금을 부과받았다. 일반적인 기업이라면 파산하거나 사업 방향을 수정했을 법한 천문학적인 액수다. 그러나 그들은 벌금을 납부했고 아무런 일도 없었다는 듯이 똑같은 행위를 반복하고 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들에게 벌금은 처벌이 아니라 단지 사업을 영위하기 위해 지불해야 하는 비용, 일종의 세금에 불과하다는 것이다. 시장이 조작되었다는 사실은 이제 음모론이 아니다. 그것은 법원의 판결로 증명된 팩트이며 우리가 매일 목격하고 있는 현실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종이 계약에서 벗어나 실물을 직접 보유해야 하는 가장 강력한 이유다. 단 구십 분 만에 은 가격은 체계적으로 박살이 났다. 여전히 코멕스에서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은을 거래하거나 은 상장 지수 펀드와 같은 종이 계약을 신뢰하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잠에서 깨어나야 한다. 이러한 금융 상품들은 개인 투자자들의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 아니다. 그것들은 개인의 자본을 효율적으로 흡수하여 거대 기관으로 이전시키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도구와 같다. 강제 청산은 언제나 실질적인 부를 매번 같은 선수들에게로 이전시킨다. 제이피모건, 스테이트 스트리트, 블랙록, 그리고 코멕스의 소유주인 씨엠이 그룹까지 그들의 playbook은 항상 동일하며 그 결과 또한 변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금 우리는 종이 은과 실물 은이 벌이는 전쟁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종이 공매도 세력은 단 두 시간 만에 가격을 이십이 퍼센트나 끌어내렸다. 하지만 같은 시간 실물 시장에서는 매일같이 재고가 고갈되고 있다. 가장 명확한 신호는 코멕스의 결제 행동에서 나오고 있다. 이것은 단순한 괴리가 아니다. 이것은 단절이며 시스템이 견딜 수 있는 임계점이다. 이제 이 상황을 아주 단순한 용어로 정의해보자. 전설적인 투자자 제시 리버모어는 주식작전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썼다. 시장은 가능한 한 최대 다수의 사람들을 틀리게 만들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이다. 이번 폭락은 정확히 그 원칙에 충실했다. 과도한 레버리지를 쓴 모든 사람들, 계획 없이 구십 달러 돌파 매매를 시도했던 사람들, 그리고 시장의 구조 대신 감정에 의존해 거래하던 모든 사람들이 이 한 번의 충격으로 털려나갔다. 강한 손들, 즉 스마트머니는 이러한 레벨에서 실물을 조용히 매집하고 있다. 반면 약한 손들은 마진콜을 받고 시장에서 존재 자체가 지워졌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어디로 가야 하는가? 나는 지금 세 가지 핵심 지표를 주시하고 있다. 첫째, 일봉 종가 기준으로 칠십삼 달러와 칠십사 달러 구간을 지지선으로 방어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다. 만약 확신을 가지고 이 구간 아래로 떨어진다면 단기적으로 칠십 달러 혹은 그 이하의 가격대도 열려 있다. 이것은 공포를 조장하려는 것이 아니라 냉정한 기술적 분석이다. 둘째, 상하이의 프리미엄이 여기에서 더 확대되는가 아니면 축소되는가이다. 만약 프리미엄이 더 벌어진다면 이는 종이 시장의 매도 압력보다 실물 시장의 매수세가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된다. 셋째, 코멕스의 등록 재고가 계속해서 피를 흘리며 줄어드는가이다. 만약 실물 인도 요구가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재고가 계속해서 바닥을 향해 간다면 숏 스퀴즈는 더 이상 이론적인 가능성이 아니다. 그것은 수학적인 필연이 된다. 여러분이 댓글로 답해주길 바라는 질문은 이것이다. 당신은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가? 칠십 달러 이하로의 추락인가? 아니면 여기에서의 반등인가? 이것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다. 나는 단지 당신이 분석을 통해 무엇을 보고 있는지 알고 싶을 뿐이다. 이 거대한 혼란 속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할 세 가지 핵심 사항을 정리해보자. 첫째, 이번 사태는 펀더멘털의 붕괴가 아니라 레버리지의 청산이었다. 실물 수요 지표는 여전히 강력하다. 둘째, 지역 간의 격차는 기회를 창출하지만 동시에 극심한 변동성을 동반한다. 이에 맞춰 계획을 세워야 한다. 셋째, 종이 시장 구조는 우리가 이전에 본 적 없는 방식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국가의 개입, 가격 바닥 설정, 증거금 인상 등은 정상적인 시장 역학이 아니다. 스스로 철저히 조사하고 판단하라. 나는 결코 당신의 돈을 요구하지 않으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유료 시그널 방을 운영하지 않는다. 당신의 자본을 보호하라. 그리고 내 이름을 도용한 사기꾼들을 멀리하라. 우리는 지금 실시간으로 시스템이 전환되는 과정을 목격하고 있다. 종이가 주도하던 가격 발견 기능이 실물이 주도하는 가격 발견 기능으로 넘어가는 과도기다. 그 전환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 얼마나 격렬해질지, 그리고 진짜 바닥이 어디에서 형성될지는 여전히 쓰여지고 있는 역사다. 하지만 방향만은 명확하다. 과장이 아닌 논리로 투자하라. 시장의 소음 뒤에 숨겨진 진짜 멜로디를 들어야 한다. 가격은 거짓말을 할 수 있어도 사라진 재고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에도 런던과 상하이의 창고에서는 조용하지만 확실한 이동이 일어나고 있다. 서구의 투자자들이 패닉에 빠져 던진 물량들이 동양의 금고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부의 이동이 아니라 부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순간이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화면에 찍힌 빨간색 숫자가 아니라 그 숫자가 만들어낸 공포가 누구의 배를 불리고 있는가 하는 점이다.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종종 가군을 맞춘다. 과거 헌트 형제의 은파동 때와는 다른 양상이지만 그 본질에 흐르는 통제와 탈출의 욕구는 동일하다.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상 최대 규모로 매입하고 있는 지금 은이 그 흐름에서 소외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순진한 발상이다. 산업적 수요는 폭발하고 있다. 태양광 패널, 전기차, 그리고 인공지능 칩 제조에 필수적인 은은 더 이상 선택 자산이 아닌 필수 자원이 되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생산 원가에 근접하거나 그 아래로 위협받는다는 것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스프링을 누르고 있다는 뜻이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눌린 스프링은 언젠가 튀어오르게 마련이다. 그 시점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다는 사실만은 부정할 수 없다.